이 찬송을 이 찬송이 왜 불렀냐 하면은 내가 세브란스에서 이제 수술을 하고 right 그 음, 7시간 마취 수술을 한 뒤에 내가 이제 hours, 의식이 딱 깨어날 때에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뭐라고 말하냐? 야 목사님은 천상 목사님이 맞습니다 그래. pastor, you really are a pastor, 그, 왜요? 그랬더니 huh? them, 내가 그 마취했다가 깨어날 때 7시간만에 깨어날 때에 hours, 오 주님 나를 붙으시면 이 찬송을 부르더라는 거야 praise, 이 찬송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취할 so 때는요 well, 절대로요 가족이나 아는 사람들 그 저기 저 마치 깨어날 때 부르면 안 돼요 왜? 딴년을 놓고 뭐라 그냐면 사랑해 이렇게 하는데 이거. 목사들 중에도 목사들 중에도 그러니까 나는요 깨어날 때에 이 찬송을 부르며 깨어난 거야. 아멘. 참 정말 말이야. 홍동명 마치해 봤어? So Pastor Hong, have you ever went under 기, anesthesia? 깨어날 때 뭐라고? 깨어날까? What did you say when you woke up from that surgery? 아이고 배고파 이렇게 깨어났죠. You said, "Oh, I'm so hungry." 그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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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못 먹었으니까 아이고 배고파 Because 이렇게. Because you 깨... impoverished your whole life throughout your c h i d h o o d 아이 childhood. 마이크 갖다 줘봐 마이크 갖다 줘봐. 뭐, 홍동명이 이거 말하는 게 재밌어. <laughs> 아이 뭐 배고프다 가는 거는 뭐 피차. 피 파장 이제 사난 지금. <laughs> 아 근데 나는 이 찬송을 부르며 깨어났다니까이 찬송을 well 부르며. 부르며 나는 왜 수술 안 하느냐? 어. 수술 다 끝났는데 어. 수술 안한줄 알고 어. 아무 감각이 없더라 그래 수술 왜 빨리 안 합니까? 이거 말해. 수술 안 했어? 수술 했는데 내가 감각을 못 했죠. 마치 상태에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술을 안 하느냐 이거지. 그때 최정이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깨어날 때. 어? 아, 최정희 옆에 있었겠죠. 오늘 어찌 됐도 나올 때, 제발 좀 the 최정희 the 이름 좀 부르지 말아. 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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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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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예수님 아버지 오주님 오주님 나를 보떠 오시면 내형소생함 Oh 주님, 하신행정. what 부르겠네, 여호, 나의 밤, 응답해 주시리라. 오주 주님 나를 택하소서 햇불 들고 삼아 So, so... Oh, hi. 아멘, 할렐루야. 나를 수술하신 그, 그 장로님이, 그래서 그 다른 목사님들은 찬송 부르면서 안 깨어난대요. 7시간 마취술을 하고 나서, 그럼 뭐라고 해요? 그러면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뭐냐면, 배고파 이런다 그는 거야. 배고다 oh, 그래서 from 내가 이찬송을 부르면서 깨어나니까 우리, 우리 집사람도 들었어요. 우리 집사람이 순순하고 깨어나니까 바로 들어와서 아유 내가 만약에요 다른 여자 되고 사랑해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내가. So 집사람이 다 들었으니까 이것을 After I woke up 그러니까요 그장로님이 하는 말이 참 목사님은 천상 목사입니다 so 왜이 찬송을 부르면서 깨어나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또 평소에 so you, 찬송에 젖어서 살아요 그래야 마치 수술하고 day 나서 깨어날 때에 찬송 부르면서 깨어난다. So, 아멘이십니까? An 오늘은.